유도순 목사입니다. 파라티테미 시리즈. 오늘의 주제는 구약의 안식일과 신약의 안식일, 이를 둘을 나란히 놓는 파라티테미. 오늘이 몇 번째 시간인지 혹 기억하십니까? 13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그의 발 아래 앉아서 말씀을 받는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지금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있습니다. 말씀하여 주소서. 주님의 사랑을, 주님의 넘치는 그 은혜를 더욱 알고 나는 확신하노니 하는 견고한 터 위에 세움받기를 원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게 하시고 지나치거나 모자람도 없게 하소서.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의 심장으로, 주의 사랑과 눈물로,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증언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탐구할 본문은 히브리서 4장 8절로 9절입니다. 거기 보면 여호수아 당시에 가나안 땅을 정복을 해서 12지파에게 다 땅을 분배를 해줘서 애굽에서 바로의 노예였던 그들이 약속의 땅에서 이렇게 정착을 하게 됐죠. 이것을 안식을 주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렇죠. 바로의 노예로 그 고역을 하던 그들이 약속의 땅에서 정착을 하게 됐으니요. 그건 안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참 안식의 그림자였다는 거죠. 그 점이 여호수아 다음에 나오는 사사기를 보세요. 7번이나 악순환이, 혼란이 계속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그건 참 안식이 아니었다는 거죠.
여기 제가 원안식일이라 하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을 원복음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저도 원안식일이라 이렇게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그럼 원안식일이 언제 주어진 건가? 하나님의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그리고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원 안식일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요, 여섯째 날에 지음을 받은 아담 하와는 어떤 경우인가요? 여섯째 날에 지음을 받았어요. 근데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무슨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이 복부터 누린 거죠. 하나님이 주신 안식부터 누렸다는 겁니다. 이게 원 안식이에요. 이 복을 누린 거죠. 그런데 3장에서 죄가 들어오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복음을 주셨죠. 근데 원복음의 구조는요, 내가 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 내가 그렇게 할 것이라. 그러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은 다시 일을 시작하신 거예요. 안식하셨던 하나님의 안식이 깨지고 또 그 안식의 복을 누리던 아담 하와 우리들의 안식도 깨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재창조의 일을 시작을 하신 거죠. 다시 말하면 우리들에게 잃어버린 안식, 그걸 주시기 위해서 다시 일을 시작하셨다고 그러죠. 주님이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셨어요. 근데 그날이 안식일이었어요. 이 유대인들은요, 그 38년 된 병자가 병에서 놓여 자유하게 된 거를 기뻐하고 축하해 준 것이 아니라 왜 안식일에 일을 하느냐, 왜 안식일을 봉하느냐 하고 비난을 했어요. 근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했죠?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은 지금 안식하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일을 하시고 계신다는 거죠. 그럼 나도 일한다 한 주님의 일하시는 건 뭔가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그래서 그들에게 안식을 주려 함이라. 이 일을 하고 계시는 거죠. 자, 그러면은 안식일이 계명으로 주어진 때는 언제죠? 여러분, 창세기에서는 계명으로 주어지지가 않았어요. 창세기 2장에서는 그걸 복을 누리라고 주어진 거예요. 그럼 언제 안식일이 계명으로 주어졌나요? 출애굽과 동시에 시내산에서 주어진 거예요. 여러분, 애굽에서 바로의 그 노예 생활하는 그들에게 안식이 있었나요? 그들에게 안식을 기다려라. 너희에게 안식을, 참 안식을 주실 분을 기다려라. 그런 뜻에서 출애굽과 동시에 안식일이 계명으로 주어진 겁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일곱째 날에 쉬셨습니다. 그래 민수기에 보면요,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산에서 나무를 했어요. 그래 그를 끌고 와서 하나님 앞에 물었어요. 이 사람은 어떻게 하리까? 죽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안식일을 범한 것이 어떤 죄이길래 그를 죽이라고 하시는가? 뒤에 결론이 나옵니다만 안식일의 주인이 되시는 메시아 언약을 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한 것. 예수 안식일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것. 신구약을 막론하고 멸망받는 것은 메시아 언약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느냐 아니면 배척하느냐. 여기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땅을 이렇게 분배를 했죠. 근데 그것을 여호와께서 안식을 주셨으되, 그리고 조상들에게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들에게 약속의 땅을 주셨다.
그런데 복음이 밝게 드러난 신약 성경에서는요, 만일 여호수아가 안식을 주었더라면 오늘 본문입니다. 다른 날을 말씀하시지 않았을 것이라. 이거는 참 안식일이 아니었다는 거죠. 출애굽의 영적 출애굽에 대한 예표요. 가나안 땅의 영원한 가나안, 영적 가나안에 대한 이제 그림자이듯이 이때 주어진 안식도 참 안식에 대한 그림자였다는 거죠. 그러면 주님은 이런 폭탄적인 말씀을 합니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다. 안식일이 여러분을 위해서 있는 것이다. 하나님의 안식일을 지키라 한 것은 여러분을 위해서 그러신 거다. 하나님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신 것도 여러분을 위해서 그러신 거다. 하나님께서 번제, 속죄들을 드리라 한 것도 하나님의 받기만을 좋아하셔서가 아니라 자기 아들을 주실 것, 그에 대한 그림자였다. 그래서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있는 것이라. 그리고 그런 그 안식을 누가 주는가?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아시겠습니까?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그래, 인자가 온 것은 복음서에는 이렇게 말씀해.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왔다. 인자가 온 것은 대속 제물이 되기 위해서 왔다. 인자가 온 것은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러면은 무슨 뜻이 되나요? 안식일의 주인이 오셨다. 아시겠습니까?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안식일의 주인이 오셨다. 우리들에게 참 안식을 주실 그분이 오셨다. 여러분, 이것이 또 온 세상에 미칠 기쁜 소식, 복음이었던 거죠. 그래서 안식일의 주인이 오셔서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초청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은 안식일의 주인은 첫째, 어떤 분이신가요? 두 번째, 그분은 어디서부터 오셨나요? 세 번째, 그분은 왜 오셨나요? 이거에 이 점에 확고해야 되는 거예요. 첫째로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분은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절도 보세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신가? 두 번째, 어디서부터 오셨는가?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시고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그 영광의 보좌를 비우시고 사람이 되셨다네요. 영광의 보좌에서부터 내려오셨어요. 임마누엘 하셨어요. 말구유까지 오셨어요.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왜 오셨는가? 우리들의 대속제물이 되기 위해서요. 그래서요, 우리들에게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신약성경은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우리를 해방시키시기 위해서, 우리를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요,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자유를 주셨으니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그러면 적용입니다. 이 점을 또 이 점에 또 확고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의 안식은 무엇인가? 그 주간의 첫날에, 안식구 첫날에 무슨 일이 있었죠? 주님이 부활하신 날이에요. 그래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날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어요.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그들은 모일 때마다 성찬식을 행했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날에 그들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모였어요. 이것이 오늘 주일인 거예요. 그런데 히브리서에서는요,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그럼 어떤 뜻이 되나요? 우리 주님은 안식일의 주인이시죠. 그럼 주 안에 있는 자들, 안식일의 주인 되시는 주 안에 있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은요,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 매일매일이 안식이란 거예요. 여러분, 일주일에 하루만 주일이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내 날인가요? 우리 날인가요? 10의 1조만 하나님의 것이고 10의 9조는 내 것인가요? 내 마음대로 사용해도 되는 건가요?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 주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요, 은혜 안에 있는 사람들, 언약 안에 있는 사람들은요, 매일매일이 안식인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런데 우리들에게도 기다림은 있죠. 영광의 안식. 우리들의 지금 안식은 영적인 안식인 거예요. 이 몸은 늙어가잖아요. 또 병들잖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시험, 환난, 고난도 당하잖아요. 그래서 영광의 안식이 기다리는 거예요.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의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이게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죠. 씨가 있는 결안에서만 병아리가 돼 나오듯이 너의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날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오, 자유, 오, 자유, 나는 자유하리라.
아, 영광의 자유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들도 영광의 자유에 영화되는 될 수가 있게 된 거죠. 그 씨가 우리 안에 떨어졌기 때문에요. 아, 이럴 경우 또 여러분과 함께 찬양하고 싶습니다. 한번 같이 찬양을 하십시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오면 험악한 세상을 이기리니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면 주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안식에 있었기에 바울은 그 빌립보 옥중에서도요, 밤중에 찬양하고 기도할 수가 있었고요. 그 안식이 있었기에 스데반 집사님은 돌에 맞으면서도 그 얼굴이 천사와 같이 했죠. 아멘. 다음 시간에도 뵙겠습니다.